따라합시다. 예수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속할 자. 아멘입니까? 아멘입니다. 예수 없는 세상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인사가 오직 예수. 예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참 평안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기쁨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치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라면 더할 것이 없습니다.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딘가 하늘나라. 요한복음 15장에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은 농부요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너희는 피조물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럼 다 이루리라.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 구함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겐 갈라디아 5장 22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9가지 열매. 창세기 1장 28절에서 23절 보면은 5가지 축복을 하나님 약속해 주었습니다. 인간을 창조하신 고 에덴 동산에 살게 하셨고 거기는 하나님 아버지로 아담과 하와는 그의 피조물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되었고 영과 육으로 하나님의 닮은 꼴 형상이라고 그랬어요. 창세기 1장 26, 27절에 보면은 이 형상이란 말을 체렘이란 히브리 원문의 뜻입니다. 체렘이란 뜻은 그림자란 뜻입니다. 그림자. 2장 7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피조물 아담에게 불어 넣으신 생기, 생명을 르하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피조물이 인간이 같이 갖고 있는 걸 공유적 속성이라 신학적 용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시는 것을 비공유적 속성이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속에 있는 것을 인간에게 불어넣으신 것이 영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유일하게 피조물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인 체렘, 곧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가지고 있는 공유죠. 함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피조물에게도 여러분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3절 너희는 찾고 구하고 두드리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야곱을 흔들어 차고 넘치게 채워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령한 복이 뭐냐 이 말이에요. 신령한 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요. 하나님과 내가 한 목적과 뜻을 가지고 선한 것을 찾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첫째 보면은 예수 안에 신령한 복은 3절 4절 여러분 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네. 예수 안에서 신령한 복이라 그랬어요. 엔 크리스토, 예수 안에서. 또 찬송하다 여러 계약. 요한복음 15장 나는 포도나무요 말씀하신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물의 영장으로 창조되는 순간부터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한순간도 떨어져 행복할 수 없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고 살 수 없게 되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끊임없이 하나님을 탄식하게 하는 모습으로 바벨탑을 쌓는 일과 온갖 우상숭배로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져 감으로써 빛 대신 하나님을 등지고 어둠으로 빨려 들어감으로 두려움과 염려, 불안, 초조, 낙심, 좌절을 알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바벨탑은 뭔가요? 불신앙하는 거예요. 불충성하는 겁니다. 불의하는 겁니다. 불순종하는 겁니다. 우상을 만들어서 숭배함으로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을 탄식케 하는 것이 바로 뭡니까?
불신앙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이 육신되어 왔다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1장 14절에 와가지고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또 빌립보 2장 6절에 와가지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근본 본체는 하나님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고 여기지 아니하시고 낮아지고 죽기까지 복종했으니 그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본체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어둠에서 찾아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 잃어버린 참 생명, 참 기쁨, 참 안식, 참 자유 모든 것을 회복하시고 선악과를 따먹은 불순종한 인간의 조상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게 하시려고 이 모든 선하신 계획을 여러분 실행해 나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모든 성도들은 신령한 복을 회복할 수 있는 길 대신 지혜 대신 우리 주님의 뜻을 바로 찾아 누리는 것이 신령한 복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령한 모든 것을 다 주시려고 무조건적인 선택을 했다고 4절에 말씀합니다. 우리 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예, 여기 택하사란 말이 아주 여러분 탁 띕니다. 택하사란 말은 엑셀 레사터, 택하사란 뜻이에요. 무조건적인 선택을 의미한다는 뜻입니다. 무조건 선택의 의미는 반드시 선제되는 것은 오직 예수 안에서 그의 사랑 안에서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 10절 보면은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니 의인은 곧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랬어요. 성도의 삶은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세상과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명예 권세 부귀 속에 살아가는 삶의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여러분 따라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 사도는 사랑 안에, 이 말은 ἐν ἀγάπῃ, ἐν이라는 말은 누구누구 뭐뭐 안에, 예수 안에, 아가페는 사랑 아닙니까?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와 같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의 은혜와 공로 앞에서 거룩하고 완전한 한 존재로서 실존하는 것이니 고로 우리에게 삶의 감사가 넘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보면은 따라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신령한 복은 감사를 회복하는 거예요.
아멘.
기도를 회복하는 겁니다.
아멘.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아멘.
에베소 5장 18절에 말씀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요 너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술이 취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세상에 취하는 거예요. 세상의 명예, 권세, 부귀에 취하는 것이고, 여기가 졌사오니 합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아니다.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는데 너는 저의 말을 들으라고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는 강보됐고 주만 계시다. 여러분의 삶의 중심 속에는 예수님이 계셔야 됩니다.
아멘.
예수님이 없다면요, 신령한 복을 회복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없다면 천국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없다면 안식도 기쁨도 참 자유도 여러분 누릴 수가 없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뭐하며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감사함으로. 신령한 복이 뭡니까? 바로 성령 충만, 성전 중심, 말씀 중심, 예배 중심, 그리스도 중심이에요.
성령 충만, 성전 중심, 말씀 중심, 예배 중심, 그리스도 중심.
늘 제가 여러분 세월호 사건을 비유하는데 균형이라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무엇을 많이 소유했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없으면 균형이 없는 것 같다는 사실이에요. 가라앉을 수밖에 없어요. 사단은 베드로전서 5장 7절 8절 보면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믿는 자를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어요. 균형이 깨어진 자를 찾고 균형이 지금 흔들린 자를 흔들어서 넘어지게 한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이 찾아주신 그 복음에 통해서 찾아주신 십자가의 그 사랑을 빼앗기지 말아요. 두 번째 뭡니까? 예수 안에 신령한 복은 5절 읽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 기쁘신 뜻대로 그랬어요. 또 갈라디아 2장 20절에 또 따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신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신령한 복이 뭐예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요.
아멘.
또 나의 중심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죄와 사망 해방시켜준 예수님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신령한 복이라는 사실이에요. 로마서 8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죄와 사망의 법은 불신앙, 불충성, 불순종, 불의, 불충성한, 무릎 우상 숭배한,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이 당하는 모든 여러분 죄악의 구렁텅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인간의 욕심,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분쟁과 비방과 판단과 정죄와 수군수남, 살인과 음란과 우상숭배하는 갈라디아 5장 19절 21절도 함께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주님 말씀합니다. 너는 형제의 눈 속에 여러분 티를 보고 그걸 빼려고 하지 말고 너희 눈 속에 있는 여러분 들보를 걷어내라. 그 기쁘신 뜻대로는 우리를 예정하사. 이 예정했다는 말은 프로리조 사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의 기쁘신 뜻대로 은총을 따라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택함을 받은 것은 오직 하나님이 무조건적인 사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이 프루리 사조 로조 사스는 말은 여러분 무조건적인 선택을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29절에 보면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한 사랑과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창세전에 예정하여 선택함을 받은 것이라 그랬어요. 우리는 선택을 받았다는 사실이에요. 누구 안에? 예수 안에서.
요한일서 요한복음 1장 14절에 여러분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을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를 구원할 때 여러분 하나님 우리 은혜의 선물을 독생자를 주셨다고 요한복음 3장 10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은혜 중에 은혜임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다. 은혜 중에 은혜다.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신령한 복을 받은 성도들은 이 세상에 빛된 일과 하나님 밀알되는 삶과 썩어가는 세상의 소금 같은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점검해야 돼요. 하루하루 이렇게 우리가 이제 재래시장 가면은 장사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 아침에 물건을 갖다가 이제 팝니다. 그러면 저녁에 오면은 그 얼마나 남겼나, 얼마나 팔았나, 손해봤나, 이익 봤나, 여러분 계산해요, 안 해요? 안 해요? 관심 없어요? 아닙니다. 반드시 계산합니다. 내가 얼마나 남았나, 얼마나 지혜롭게 팔았는가, 방법을 달리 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이대로 쭉 가야 될 것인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걸 남길 수 있을까. 우리의 삶도 하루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계산해야 돼요. 정직하게 믿음 안에, 말씀 안에, 성령 안에 하나님 기쁜 팀을 한 것이 했나 안 했나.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 우리가 하루를 돌아보면서 묵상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자꾸 불신앙에 쌓이면 거기는 여러분 죄가 쌓이는 거예요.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2절 보면은요, 너희는 자꾸 구하고 두드려라. 자꾸 구하고 두드리는 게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1천번제를 구하고 두 명모세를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했다고 그랬어요. 또 12절 13절 보면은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넓은 길로 가지 말아라. 넓은 길은 가는 사람도 많고 찾는 자도 많다. 그러나 그 마지막은 멸망이니라. 사망인 거예요. 지옥인 것입니다. 너희는 좁은 길로 걸어가라. 좁은 길은 길이 험하고 협착하여 찾는 사람도 드물다. 우리 성도들이 신령한 복을 받은 성도들은요, 좁은 길을 선택해야 돼요. 좁은 길을 걸어가야 돼요.
마른 턱 하나 놓고 화목하는 것이 육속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낫다. 잠언 16장에 말씀하잖아요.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나의 삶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 주님이라는 사실. 큰 풍랑이 일어날 때에 베드로 제자들이 그 배에서 물을 퍼내지만 안 돼요. 인간의 방법으로는 도저히 그 배가 침몰될 수밖에 없어요. 그때 주님을 깨웁니다. 주님, 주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살려달라고. 주님 일어나시면서 바람아 잔잔하라. 바다야 그리하라니 바람과 바다가 잔잔하게 됐더라. 누가? 주님. 우리 인생의 모든 풍랑을 잔잔케 하는 분은 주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영혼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도 주님이십니다. 주님 목자예요. 주님 우리 인간의 생사복의 주인이십니다. 우리의 행복을, 우리의 감사, 우리의 모든 것을 이끌어가시는 분이 주님이라는 사실. 그래서 우리는 양이고 그이는 주님 목자라고 봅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통해서 만물의 솟아남과 또한 생물들을 통해서 우리도 여러분 흔적을 남기고 이 세상을 떠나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런 칭찬을 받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짐승은 죽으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으면 이름 석자를 남깁니다. 물론 이름 두 자도 있겠죠. 네 자도 있겠죠. 외국에는 여러 이름도 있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는 성도란 이름을 남기고 가기 원합니다. 거룩성자, 길도자, 하나님이 세상에 불러내어 예수 안에 걸어가는 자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때 여러분, 우리는 문둥병자 시몬이 예수님을 초대했는데, 아니 막달라 마리아는 나디양 300데나리온은 값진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 발 앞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발을 씻깁니다. 그때에 제자와 시몬이, 야, 저거 낭비하는 거 아니야? 저거 팔면 가난한 사람이 나눠주면 300데나리온 되는데 얼마나 많이 나눌 수 있을까? 그때에 정말 가난한 사람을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허비하고 낭비한다고 생각했을까요? 예수님을 지키면 알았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문둥병 시몬에게, 너는 내가 너네 집에 들어올 때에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지 아니하였느냐? 가만두어라. 허비하는 거 아니야. 가난한 사람은 항상 너희 곁에 있지만은 난 너희와 항상 같이 있지 않을 것이다. 저는 나의 장래를 준비하는 것이다. 마지막을 준비하는 거다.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면서요, 항상 지혜로운 사람은 장례식장을 찾아간다 그랬어요. 어리석은 사람은 잔치집을 좋아한다 그랬어요. 잔치집은 세상의 축제를 말하는 거 아니에요. 페스티벌. 그러나 여러분, 장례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나눠주고 헤어지는 아픔입니다. 그런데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이 세상을 나그네요 잠시 살다가 떠나가야 될 영원한 하나님의 품으로 옮겨가야 될 인생인 걸 믿으시길 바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문둥병의 신하에게 너는 판단하지 말아라. 판단할 권한을 너에게 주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신령한 복을 받은 자 바울 사도의 말을 인용하면 나는 복음에 빚진 사람이다. 나는 모든 삶은 오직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신 우리 주님의 은혜를 되새기면서 사는 것이 나의 삶에 살아가는 힘이 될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은혜를 되새기면서 사는 것이 나의 삶의 여러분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은 모든 피조물은 이사야 53장을 여러분 늘 묵상해야 돼요. 예수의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예수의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라. 예수님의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안을 누렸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 나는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나의 모든 죄악을 주님 십자가에 담당했다고 그랬어요. 세 번째 봅니다. 6절 한번 읽으시기 바랍니다. 6절과 시작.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또 2장 10절. 2장 10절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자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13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신령한 복이 지금 이렇게 여러분 정확하게 바울이 말하고 있잖아요. 누구와 함께? 예수 안에서. 예수와 함께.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라고 했어요. 이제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그랬어요. 6절에 하나님의 은혜를 영광을 찬미한다는 것은 모든 것을 다 거저 받았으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베풀으신 것을 피조물 인간은 하나님께 표현하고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은 은혜의 영광을 끊임없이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2장 10절에 선한 일을 하는 삶이 사는 것은, 여기에 선한 일이라는 말은 엘곤 아가도스, 엘곤 아가도스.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이루시는 착한 일이라는 뜻입니다. 엘곤 아가도스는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착한 일이라는 뜻입니다. 착한 일, 선한 일은 이와 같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와 목적을 따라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인간의 영혼을 구원하는 선한 일, good work, work, 선한 것을 돕기 위한 것입니다. 2장 14절에 예수 십자가의 피 공로를 의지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ἐν τῷ αἵματι Χριστοῦ. 이 말은, 이 뜻은 그리스도의 피 안에서라는 말입니다. ἐν τῷ αἵματι Χριστοῦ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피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 속에 묻히고 머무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령과 말씀을 통해서 중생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니고데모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거듭날 수 있습니까? 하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때 네가 유대인의 선생인 것도 알지 못하느냐? 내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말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죄악의 세계에서 허물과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불충성하고 불의하고 불순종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순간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를 힘입지 않고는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믿는 성도들은 끊임없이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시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 안에 묻히는 삶이 얼마나 행복한 것인가 늘 생각하며 살아가야 돼요. 우리는 자꾸 세상에 묻혀 살라 그래요. 세상 명예 권세를 막 묻혀가지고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여러분 고운 옷을 입고 호의호식하면서 잔치하는데 영원히 살 것 같아요. 주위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아니에요. 너희는 걸 다 팔아 가난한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그럼 영생이 있으리라. 오늘 우리의 삶의 중심은 예수입니다. 예수 없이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충만이 무엇인가, 신령한 복이 무엇인가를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육두에 새겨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예수 중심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높이고 또한 말씀에 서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자신을 돌아보며 무릎 꿇고 기도하며 잃어버린 사명과 신앙과 믿음이 회복되고 기도가 회복되고 말씀이 회복되고 믿음 안에 삶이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네.
아멘.